비의 주돌입니다. 오늘은 파피 플레이타임 제가 저번에 했었잖아요. 근데 오늘은 무려 그 그랩팩 나간다고 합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들어왔는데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처음에는 저 이거를 그 영상을 찍기 전에 지금 녹화하기 전에 조금 해봤거든요. 처음엔 열로 갑니다. 오, 선물 가게 열쇠. 자, 일로 갑시다. 이걸 열고 그리고 일로 와서 이걸 일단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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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이때 깜짝 놀라서 핸드폰 떨어뜨렸어요. 네. 그리고 여기, 그리고 이거 육삼오사, 육삼오사 저기다가 칩시다. 육삼오사 달려. 자, 그랩팩, 그랩팩입니다. 뭐야, 안 올라가. 어떻게 된 거야? 버그! 안 돼! 다시 왔습니다. 이번엔 제발 버그가 안 걸리길. 오, 드디어 안 걸렸습니다. 자, 이렇게 이건 그랩팩이 나가요. 이번엔 가봅시다. 자, 이걸 열고 엽시다. 됐다. 자, 그때 봤던 친구 허기워기가 있네요. 전기 끊어주고 손 딱 대. 손 딱 대. 자, 노란 키 얻었습니다. 자, 그리고 엽시다. 여기선 이렇게 이걸 전기를 파란색, 여기도 파란색 해주고, 자, 여기는 요게 주황색이니까 이걸 하고 주황색. 또 어디 갔어? 뭐야? 빨간색 말고 주황, 어, 여기구나. 주황색 두 개 성공. 이번엔 여기 빨간색이니까 빨간색. 자, 빨간색도 빨간색 성공. 자, 이번엔 연두색, 초록색이니까 초록, 그리고 초록 성공. 이제 게이지 채우고 갑시다. 뿌뿌뿌뿌뿌. 갑시다. 허기워기다. 안돼, 같이 가. 어, 막혔어. 막혔어요. 어, 됐다. 자, 문 따고. 어, 뭐야? 뭐지? 문 뒤에 허기워기 있던 것 같은데? 이걸 잡고 여기 있거든요. 주황 색깔 잡고, 그리고 저기 있네요. 연두색 잡고, 그리고 또 있을 텐데, 어, 여기 있다. 잡읍시다. 잡고 다시 올라갑시다. 올라갑시다. 다 하고 됐다. 이제 빨간 손이 나올 거예요, 여러분. 빨간 손. 뺑, 뺑. 빨간 손이다. 타고 가야지. 근데 빨간 손. 됐다. 빨간 손을 얻었습니다. 잡고 잡고.
제가 이걸 전판은 깨지는 못 해봤거든요. 오, 이번엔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일로 올라가서 파란색 잡고 한번 꼬고 붉은색 됐다. 그리고 여기는 일로 가는 걸걸요? 그렇지. 일로 가서 주황색 꼬고 여기였나? 뭐야? 저거 왜 안 됐어? 안 돼! 하고 꼬고 붉은색 됐어요. 자, 이제 절로 갑시다. 누르고 무서워서 줄이는 거 아닙니다. 일로 갑시다. 빠르게 도착! 자, 여기서 위, 위로 올라갑시다. 계단 위로. 올라가자. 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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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버그로, 버그로, 버그로 떨어질 뻔했다. 여기서 떨어지면 죽거든요. 잘해야 됩니다. 이걸 땡기고, 하고, 다 해서 하나 성공! 자, 이제 두 번째 거. 여기를 잡고, 이거였던 것 같은데? 어, 맞다, 맞다. 뭐야, 내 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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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 왜 이래, 이거. 어, 이거 잡고, 이젠, 뭐냐. 이거 잡아 당기고, 잡고, 꼬아서, 여기 거. 됐다. 자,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 제가 허기워기랑 추격전에서 지금 못 깨봤거든요. 너무 어려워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이 좋아야 길을 잘 아는 것 같아요.
자, 여기 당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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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기다려봅시다. 문어 문어다 문어. 뭐야 이거? 느낌표 물음표. 뭐야? 고양이 사탕 같은 거 안 열리고요. 빨리 나와! 빨리! 다다다다다다. 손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빨리 나와! 오, 나왔습니다. 지금은 안 집어져. 여기까지 딱 와야 돼. 됐다. 자, 여러분. 이거 넣자마자 바로 나오거든요. 무서우신 분들은 지금 나가야 될 거예요. 자, 삼, 이, 일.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기. 아이. 뛰어! 스타미너 낭비할 필요 없죠. 제 바보죠. 느리죠. Hi. 일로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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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어디야? 아, 여기, 여기. 어, 어, 길 무서워. 뭐야, 야, 여기 아니야. 달려! 뭐야, 예, 예. 어, 여기 아니야. 여기야. 여기 아니야. 아! 컷! 안 돼! 이제 다음번에 그 깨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 여러분들은 꼭 깨시길 바랍니다. 안녕!